안녕하세요, 야짱입니다. 2월의 황금연휴 첫날입니다. 오늘 라이딩은 미씨와 함께 음성군으로 가봤습니다. 맹동 행정복지센터에서 시작해서요, 맹동저수지로 또 백야 자연휴양림으로 한 바퀴 돌아오는 임도 코스를 계획했습니다. 그런데 함박산 고개를 넘어가다가 함박산에 홀딱 반해서 싱글라이딩을 해버렸네요.
출발! 갑시다.
가세요.
갑시다.
저수지가 아주 많고 경치가 좋은 음성군에 와 있어요. 맹동면 행정복지센터에서 오늘 라이딩을 시작합니다.
함박산 우회전을 했어요.
어디서 우회전 아니야? 없는데?
직진, 직진, 직진. 아, 길도 모르면서 자꾸 이상한 소리 하지 말고 가라는 대로 가세요.
뒤늦게 사춘기가 온 모양입니다. 요즘 미씨가 말을 잘 안 들어요. 시작부터 긴 uphill을 올라야 합니다. 제법 힘드네요.
맹동 체육공원 진입로 정비공사 주민쉼터 공원이네요.
저희는 모터바이크를 가지고 나와서요. 모터의 도움을 받아서 uphill을 좀 수월하게 올라가고 있습니다.
아주 빡신 고갯길인걸요.
항상 고개를 길게 늘어뜨리는 것 같아.
아니, 진천 들어오면서 진천 쪽에는 산이 야트막 야트막 하다 그러더니 개뿔!
그러니까 야트막한 데로 안 가고 높은 데로 올라가네.
으쌰.
아휴,
천천히 가라 그랬지?
아휴, 아유, 올라가야지.
고갯마루에 오르니 함박산 등산로가 있네요.
함박산 정상은 1.2km.
날도 더운데 임도 타는 것보다 싱글이 땡기고 있습니다.
맹동저수지 좋네.
함박산 정상을 올라가 보아요. 여기서 출발이 될까?
망설이는 미씨를 살살 꼬셔서 함박산을 오르고 있습니다.
이샤! 그럴 줄 알았어.
출발이 안 돼. 아유,
코스를 변경하여 맹동저수지를 한 바퀴 돌 거를 반 바퀴는 함박산을 넘어가기로 합니다. 생각보다 길이 좋아요, 함박산.
뭐야. 싱글로 간다 소리 없었어, 나는.
어필이
아유, 힘들어.
조금 초반 어필이 힘들어서 그렇지 길이 널찍하고 괜찮습니다.
인도 45km 힘들다고 그랬더니 싱글로 데려가래. 에이, 뭐야!
에이, 백날 떠들어봐라.
나빠!
콧방귀도 안 낀다.
자기 맘대로야.
오늘 막 대드네. 왜 저러는 거야?
에이, 이런 싱글, 안 가본 싱글길은 마음의 준비를 해야 된다니까.
마음의 준비야.
아빠!
어처구니가 없네.
에이,
내 편 들어줄 이쁜 누나들이 안 나오니까 오늘 완전히 야짱은 깨갱.
아, 힘들어.
마누라한테 혼날 때는 그저 잠자코 있는 게 도와주는 겁니다. 괜히 대들었다가 두 대 맞으면 손해만 봐요.
왼쪽 길은 계단이 타고 오른쪽 길로 가겠다. 비단길이구만. 어필이 좀 있어서 그렇지.
약 400m 정도까지는 오르막이 세더라고요. 있는 힘을 다해서 올라가야 돼요.
400m 올라왔네.
아유.
400m를 올라오니까 정상까지 가는 도중에 다운이 또 있어요. 다운만 좋아해, 다운만.
함박산 초입에서는 마음의 준비도 안 됐다고 투덜투덜 대더니만은 싱글이 시작되고 생각보다 길이 좋으니까 아주 신났습니다. 엄청 좋아해요.
이렇게 좋아하면 아까 혼난 나는 뭐지? 괜히 손해보는 기분이 듭니다. 가만히 생각할수록 점점 억울해지고 있어요.
Uphill! 요것만 uphill 받으면 정상인 것 같은데?
저렇게 신나게 타면서 저렇게 즐거워하면서 무슨 마음의 준비.
아직까지 올라가나 보자. 그래, 잘 올라가네.
함박산 오르막길은 노면이 굉장히 좋습니다. 다리 힘이 굉장히 좋고요. 컨트롤이 좀 되시는 분들은 충분히 타고 올라가실 수 있을 거예요.
함박산 정상 해발 339.8m네요.
아유, 힘들어.
드론을 띄워보았어요. 바로 산 뒤에가 맹동저수지였네요. 꼬불꼬불 맹동저수지가 아름답게 보이고요. 진천 혁신도시의 도시 풍경이 아주 멋지게 보입니다.
야자매트가 깔려있는 길은 좋은 길. 이렇게 계단이 있어도 높지 않은 계단은 좋은 길. 여기만 피하면 되는 거를 뭘 그걸 못하고 그래, 미씨. 뒤밀어 보이는 정신은 어디 가고 내려놓고 나갖고 타도 되겠다. 그런 얘기는 누가 못해.
경사도 장난 아닌데? 무섭다. 아, 다리가 돌돌돌돌 하는데. 와, 여기 타고서 타면 재밌겠는데?
날이 갈수록 실력은 줄고 어쩔 것이요?
아니야, 나도 잘 타, 봐봐. 이런 데도 타잖아.
참, 할 말이 없다.
으자자자자자자. 으자, 아유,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으자, 으자, 으자.
타고 올라와요. <laughs>
아유.
안녕하세요. 여기서 찍어주세요.
<laughs>
아, 멋져요.
감사합니다. 빨리 가!
어머나! 우후! 대박이다!
함박산에서 만난 등산객들은 모두 마음씨가 굉장히 예뻤습니다. 멋지다고 해주시고 얼굴 찌푸리지 않으시고 정말 멋진 분들입니다.
안녕하세요. 혁신도시가 있어서 함박산 등산하시는 분들이 조금 계시네요.
안녕하세요. 와,
감사합니다.
와, 오르막이다. 출발을 못 해가지고,
출발을 못하면 못하는 거지 뭘 말이 많아요.
아유, 출발만 하면은 거기 탈 수 있겠는데.
출발이 가장 중요한 기술 아니야? 정지하고 쪽박산이래. 아, 대박산이 아니고 쪽박산이면 어떡해.
큰 산은 비가 날마다 때려가지고 조금만큼 남겨놨대잖아. 와, 끝내주네, 여봐.
아, 너무 가물었다. 먼지가 풀풀 날려. 미씨가 와일드하게 다운을 받아줘야 나도 와일드하게 다운을 받는데. 으짜짜짜. 으이야. 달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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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달려. 토요일은 원래 타는 날.
싱글길은 심심할 틈이 없습니다. 눈을 빨리빨리 돌려서 내가 가야 할 길을 빨리 찾아야 안전하게 내려갈 수가 있어요.
오, 다리는 그냥 선뜻 건너는데 여기를
너무 막혔잖아.
안 흔들리고 막혔다고? 이게 아까 성황당 고개였나? 아, 그러네.
함박산 다운을 모두 받으면 우측으로 돌아서 다시 성황당 고개로 넘어갈 거예요. 성황당 다리까지 오기 전에 좌측으로 맹동저수지 내려가는 등산로가 있었어요.
출발!
잠깐 들어가 봤는데 길이 너무 좁고 험한 것 같아서 안 갔습니다.
안녕하세요. 감사합니다.
아직은 등산객이 많지 않은 것 같은데요. 진천 혁신도시가 커짐에 따라서 등산객이 많이 늘 것 같아요.
여기 함박산, 쪽박산, 여기는 진천 혁신도시가 옆에 있어서 이 등산로 특징이 있어. 이쁜 아가씨, 젊은 이쁜 아줌마들이 많아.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내 말이 틀렸어? 여기 등산로도 아주 혁신도시답게 혁신적이야.
아, 엄청 이뻐.
이뻐. 젊은 아가씨들, 이쁜 아줌마들, 이쁜 아줌마들, 이쁜 언니들 엄청 많아.
여자들도 이쁘고, 길도 이쁘다는 얘기지, 길이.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나는 누나들이 더 이뻐.
뭐야, 다 내려왔어? 아, 다 내려왔는데 안 되는데?
왜 안 되는데? 여기 주차장이 있구나. 함박산 등산로 주차장. 그래서 이쪽에서 올라오시는 분들이 많았구나.
올라갈 때는 안 간다 하더니만 이제 다운이 끝나니까 못내 아쉬워하는 미씨입니다.
국립소방병원 건립부지. 잠깐 쉬었다가 길 좀 알아갖고 가. 아까는 안 가본 함백산 간다고 나한테 얼마나 쿠사리를 줬어.
그 생판 모르는데 가자고 그러니까 그러지.
근데
따라가는 내가 참 마음이 이쁜 거지.
그래놓고 왜 당신이 더 즐거워해?
근데 여기 엄청 재밌는 코스래. <laughs> 이거 전동은 오르막도 다 탈 수 있고 스킬이 내가 조금 짧아서 중간에 내렸지만 내려가는 것도 다 탈 수 있는 데네. 오, 재밌어. 한 3.5km 다운?
그 아까 욕한 거 어떻게 보상할겨?
1km uphill. 네. 언제 내가 욕했나? 안 했는데.
혁신도시 앞에 함백산을 아주 재밌게 탔어요. 전동바이크라서 uphill도 많이 받았고요. 그래서 재밌었던 것 같아요. 커피집이다. 우리 미씨가 저렇게 분위기 좋은 커피숍을 보고도 그냥 가는 사람이라서 천만다행이야. 돈이 굳어서. 함박산 성황당 고개라고 여기 표지판이 있구만해. 그냥 지나가면 어떡해.
아, 분위기 얘기하다가. 어? 분위기는 자전거 타는 게 분위기가 더 좋은데.
성황당 고개를 넘어서 맹동저수지로 들어갈 겁니다.
옆으로 땡겨.
아까 그냥 지나갔던 성황당
미씨의 옆구리가 땡길 때쯤 성황당 고개에 도착을 했어요.
다시 올라왔어요. 도대체 몇 개를 올려놓는 거야? 식구대로 다 올려놓는가 본데. 몇 개 올렸어?
6개.
헐, 어쩐지 많이 걸리더라.
어머니, 당신, 나, 우리 딸 셋. 시원하다.
맹동저수지. 맹동저수지 끝. 우회전. 여기 발바이크로 오면 올라갈 때 반 죽음 되는 데야.
목소리 나는 데야. 으시, 으시 그러면서.
맹동저수지를 벗어나고 있어요. 고개를 하나 힘들게 넘어야 맹동저수지를 벗어납니다. 다 뛰어놓고 가면서 왜 소리를 질러? 맹동저수지가 보이고요. 물이 굉장히 많이 빠졌지요. 정상 다 올랐다. 군자태골, 군자리, 삼생리로 넘어가요. 저희는 백야리 임도로 향하고 있어요. 이런 데가 다 있었네요.
예, 새끼는 엄마.
그 왼쪽 길이 이쁘기는 한데 내가 와봤어야 알지 어디로 가는 길인지. 숲이 좋네. 그늘이 많고.
코를 벌렁벌렁하고 한껏 들이마셔. 와, 와,
날파리 들어가.
날파리 없는데
날파리가 왜 나한테만 대들지?
자기가 좋은가 보다.
다 여자야 날파리가. 내가 여복이 많아갖고 날파리도 여자만 꼬여.
<laughs> 여기도 거기네. 이게 무슨 나무지?
느티나무 같은데요?
반질반질한데
느티나무 맞지?
모르겠,
이파리 봐봐.
아닌 것 같은데.
아니면 말고. 우리에게 웰빙을 주는 숲. 너무 예쁜 숲. 계곡에 물이 있으면 더 좋을 건데 계곡에 물이 없어서 좀 아쉽긴 하다.
전부 다 되네.
백야리 임도 시작.
백야리 임도는 자연휴양림 임도답게 관리가 참 잘 돼 있네요. 노면도 굉장히 좋고요.
시원한 임도.
경치도 상당히 예쁩니다. 곳곳에 자연휴양림으로 내려갈 수 있는 싱글길이 있었어요. 가보고 싶은데 오늘은 좀 참았습니다.
마음 같아서는 한남 금북정맥 싱글길을 막 내달리고 싶은데요. 처음 온 길이라서 얌전히 임도로 내려갑니다. 그치, 미씨?
맨날 탈 수 있는 데면은 구석구석 다 다니고 싶어. 여기가 엄청 좋다. 여름 휴가 있잖아.
아,
여기 휴양림에 와서 해도 딱 좋겠어.
여름휴가 일로 예약하라고?
여기 한 바퀴 돌고 나 아까 함백산 마음에 들었어.
석분 깔아놓은 길, 미씨가 많이 무서워하는 길, 코너길이 위험해요. 글쎄, 어떻게 해? <laughs> 아, 잠깐.
저기 왜 돌아가 있네.
미씨 물벼락 주려고 쫓아온다. <laughs> 토끼, 돼지, 토끼, 토끼, 비버.
백야 자연휴양림의 예쁜 인형들이 우리를 반겨주었어요. 곳곳에 예쁜 인형들과 아름다운 자연, 예쁜 꽃들도 많이 피어 있고요. 식물원도 있었어요.
로드킬 할 뻔했어, 다람쥐. 정말 예쁜 나무가 있어요. 이름이 안개나무래요. 처음 보는 나무네요.
아, 여기 무슨 외국에 온 것 같아.
예쁘게 잘 해놨다, 그치?
어.
가르며 우리 이제 달려보는 거야.
땅 다리가 여긴데 땅을 밟고 앞으로 한번 가다가
나무와 새들까지 모두 함께 노래해. 우리 모두 함께 즐겨요.
그래서 그 큰 거 옮기다가 장기 한번 두면은 기진맥진하겠다. 한 사람이 그거 하나씩 앉아가지고 들고 날라야지 장기를 두는 거네.
이 코스에서 이거 이렇게 앉아서 타는 거 없잖아. 안 뜯는데 쉽지 않느냐 힘들어.
한 30명이 그거 해야 되겠다. 오리 앉지 말래. 앉으면 안 돼. 깨끗이 닦아주는 거야. 목욕을 시켜줘.
털이 잔뜩 묻었네.
그 사과 먹다가 개 나오면은 되게 징글맞은데.
얘 잡아가지고 오리한테 줘야지. 응? 얘 벌레도 맛있는 것만 파먹어. 그러니까 여기 딱 잘라내고 먹으면 돼.
자전거 타고 운동하고 맛있는 것도 먹고 눈도 호강하고.
걷기길인데요. 아, 예뻐요. 잘 해놨어요. 아기자기하게.
오늘 음성 라이딩 아주 만족한 라이딩이었습니다.
우와, 예뻐. 참외만한 수박 버렸다. 솎아냈구나. 누가 보면 개똥참외인 줄 알겠다. 우리 미씨가 좋아하는 수박하우스가 엄청 많다.
응. 막 따내비렸다.
맹동면 도착. 맹동면 행정복지센터. 수고하셨습니다, 미씨. 오늘 라이딩 어땠어요?
생각 같아서는 저기를 한번 더 타고 싶은데 타고. 아, 배고파. 좋아. 여기.